오늘 소개할 내용은 데미지는 강하지 않지만 어렵지 않은 난이도를 갖고 있는 무기, 바로 레킹볼의 사연장 기관총이야. 사연장 기관총은 총 80발의 탄창을 갖고 있는데 한 발당 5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연사 속도가 빨라서 초당 25발씩 발사해. 레킹볼의 무기는 hitscan 방식으로 사용하는데 장탄수도 많고 연사 속도도 빠른데다가 솔저나 애쉬 캐서디 같은 다른 hitscan 무기에 비해 맞추기가 쉬운 편이야. 하지만 공격력이 생각보다 좋지 않아서 체력이 많은 영웅을 때리거나 방벽을 부수는 데는 적합하지 않은 편이야. 레킹볼의 무기는 재장전 시간이 총 2초 동안 걸리는데 오리사와 토르비욘처럼 가장 긴 편에 속해. 하지만 보통 레킹볼을 플레이할 때 구르는 상태에서 장전하는 경우가 많고 탄창수도 넉넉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편이야. 그리고 장점이 있는데 디바처럼 보통 로봇을 타고 있거나 오리사처럼 총을 쏠 때 이동속도가 저하되는데 레킹볼의 경우엔 느려지지 않아. 하지만 아쉬운 건 hitscan이다 보니 거리별 피해량 감소가 적용되는데 다른 hitscan과 다르게 감소되는 거리가 15m부터라서 조금만 멀어져도 굉장히 약해지는 편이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레킹볼 무기는 꽤 좋다고 생각해. 탄퍼짐도 적고 탄창수도 넉넉한 사연장 기관총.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내가 하면 맨날 굴러다니다 죽던데.